남에게 유익을 주고 하나님 앞에 점수 딸 일을 한 그것을 favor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느헤미야의 favor는 뭐였느냐 하면, 진짜 어렵단 말이야. 사람 때문에 죽겠어요. 산발랏과 도비야하고 게셀 사람 때문에 어려울 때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총독이 됐지만 녹을 먹지 않았고 내 상에서 매일 백오십 명을 먹였고 닭도 많이 잡아주었으면, 거기서 성경에 닭 잡았다는 말은 딱 거기 한 번 나와요. 내가 닭도 잡아주었고 내가 이렇게 살아왔어. 그런데 저놈들이 나를 떠나지 않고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한 것을 기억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요게 영어로 favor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점수 딸 일을 했는 거 기억해 주세요. 때로는 내가 이 사람들에게, 내가 이 백성들을 섬긴 것을 내가 먹지 않고 저들을 섬기고 쓰지 않고 이들을 섬겼던 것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사람에게 favor가 되고 하나님 앞에 favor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영록 목사님의 favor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날 미국 맨하탄에서 여러분 그 두 청년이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길을 걸어가는데 이 길을 걸어가는 두 청년 중에 한 명은 아메리칸 인디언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원주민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명은 외국에서 유학을 와서 공부하는 대학의 동기예요. 근데 이 두, 두 청년이 그 시끌벅적한 그 대낮에 맨하탄 타임스퀘어 거리를, 건물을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 사이에서 오는 바람 소리, 자동차 소리, 그, 그 번화가의 맨하탄의 사람 소리 때문에 대화도 어려워요. 그런데 한참 이 두 청년이 걸어가다가 원주민 후손, 원주민 청년이 갑자기 딱 멈춰서더니 무슨 소리 들었어? 이렇게 얘기하네. 근데 옆에 있던 친구가 소리는 무슨 소리? 아무 소리 없는데? 자동차 소리, 사람 소리밖에 없잖아. 아니야, 그거 아니고 귀뚜라미 소리를 들었어? 이렇게 얘기하네. 야, 귀뚜라미는 저녁에 울지, 이 대낮에 무슨 귀뚜라미가 있고 이 맨하탄 거리에 타임스퀘어 건물 앞에 무슨 귀뚜라미가 있겠어? 잠깐만 있어봐. 그러더니 이 친구가 소리를 들은 정도가 아니라 조그마한 화단, 타임스퀘어 앞에 있는 조그마한 화단으로 가더니 여러분 한참 꽃을 이렇게 살짝 살짝 흘렸더니 금방 귀뚜라미를, 산 귀뚜라미를 한 마리 잡아서 손에 들고 온 거예요. 와우, 놀랬어. 갑자기 이 옆에 있는 청년이 너 초능력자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대낮에 귀뚜라미가 울지도 않는데 그것도 타임스퀘어 앞에 맨하탄 거리에 자동차 사람 소리가 북적하는데 어떻게 한 번 귀뚜라미를, 한 번 울었는 귀뚜라미 소리를 듣고 가서 어디 있는지 그 귀뚜라미를 찾아서 손에 들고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 초능력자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이 아메리칸 원주민 이 청년이 아니야, 너의 귀나 나의 귀는 똑같은 거야.
단지 다르다면 우리는 각자 좋아하는 소리만 들리게 돼 있는 거야. 각자 좋아하는 소리, 듣고 싶은 소리만 듣지만, 모든 소리가 다 들렸지만 다른 소리는 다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소리만 들리도록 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생활이야. 니는, 나는 자연의 소리를 듣고 싶은 선대로부터 그 소리에 익숙해 있고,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면 금방 자연과 하나님을 느껴. 어디든 난 그 소리가 들려. 그런데 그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듣게 돼 있어. 한번 봐 하고 갑자기 이 친구가 주머니 속에 손을 넣더니 오십 센트짜리 달, 여러분, 여러분 이 달러를, 오십 센트 달러를 몇 개를 집어내더니 잘 봐. 그리고 사람들이 가는 발밑에다 뿌려버렸어요. 땡그랑 소리가 나서 동전이 굴러갈 때 가던 사람들이 다 갑자기 서서 그 소리에 어디서 소리가 났는지 땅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차 소리, 사람 소리, 대화 소리조차 어려운데 모든 걸 그냥 스쳐 지나가는데 동전이 몇 개 땡그랑 떨어지는 소리에 사람들은 멈춰서 동전 떨어진 곳을 향하여 바닥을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는 금방 자기 주머니, 손을 자기 주머니에 넣기 시작했어요. 내 동전이 떨어졌을까 봐. 주머니에 넣은 거예요. 이것 봐, 이거 바로 이거야. 이분들은 동전의 소리, 돈 소리는 듣지만 자연의 소리를 못 듣는 거야. 왜? 돈을 좋아하니까 그런 거야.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지금 붙잡혀 있는 것에 그, 그 사람의 소리, 그것의 소리만 듣게 돼 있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원주민 인디안 후손이 이 청년이 얘기한 거예요. 우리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신혼부부가 아까 이부 예배에 세 명을 낳는 신혼부부가 세 명을 다 데리고 여기 기도받으러 나왔어. 세 번째 아이를 기도받는데 두 놈이 따라 나왔어. 내가 다섯 명 낳으라고 그러니까 두 번째 아이가 다섯 명을 언제 낳아요? 이렇게 얘기해. 셋을 낳는 거 보고 두 명만 더 낳으라고 그러니까 다섯 명 언제 낳아요? 그래. 그래서 너는 아직 몰라. 아빠가 힘 있으면 돼. 그러고 내가. 자, 여러분. 그런데 신혼부부가 아이를 놓고, 예를 들어서 그 집이 우리 이성준 집사님, 성선아 집사님 젊은 부부인데, 그런데 아이를 낳았어요. 가운데 아이를 놓고 잠을 자는데 이 아이가 일어났어. 일어나서 아이가 칭얼거려요. 그런데 아빠는 그 아이의 소리를 못 들어요. 그런데 엄마는 애가 일어나서 뒤척거리는 것부터 느끼고 칭얼거릴 때 벌써 일어나서 조심해서 나가서 우유병을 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마의 귀가 아빠의 귀보다 밝아서가 아니에요. 관심이에요. 이 아기에 대해서 아빠보다 엄마는 훨씬 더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아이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슨 소리를 듣고 계시나요? 아니, 좀 더 다르게 말씀하면 여러분 무슨 소리를 듣고 싶습니까?
이 여러분 세상의 소음을 뚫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소리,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 세미한 소리가 들려줘도 그 소리는 들어도 모른 척하고 내가 듣고 싶은 돈 소리, 내가 듣고 싶은 다른 소리를 듣고 싶어하고 계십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소음을 뚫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시간입니다. 그 세미한 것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세상을 나가서 소음하는 소리가 들려오지만 하나님의 소리를 놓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야베스 기간 동안에 우리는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야베스 기간 동안 그냥 야베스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따끈따끈한 이십칠 일까지 여러분과 나눌 말씀이 나왔습니다. 내일 새벽에 오시면 제일 먼저 첫 장, 소파를 불고 있는 여러분 이 첫 장과 출석부가 들어있는 두 번째 장, 그리고 내일, 내일 주실 말씀의 이 한 장이 여러분께 전해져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비밀입니다. 내일 새벽에 내가 불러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왜 이 말씀을, 이 말씀이 주일 동안, 주일 낮 예배도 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기도할 때 일방적으로만 기도해요. 내가 원하는 거, 내, 하나님이 내 조수가 되어주고 나를 따라와 달라는 기도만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그분의 뜻에 합당한 기도와 합당한 열매를 우리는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리상 멀리 떨어져 계시는 분들, 이번에는 한번 야베스의 용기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한번 택시도 좀 타고 와보시고, 정 멀리 떨어지고 새벽 다섯 시 전에 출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 다섯 시에 휴대폰을 켜십시오. 그리고 휴대폰을 들고 한번 말씀을 함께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 함께 하십시오. 가능한 오늘 성산, 성전, 성산 성전의 얘기가 오늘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만 가능한 한번 용기를 가지고 성전에서 예배를 한번 드렸으면 좋겠어요. 스물한 번의 예배를 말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계실 것이고, 정이 어려우시면 멀리서라도 반드시 그 시간 함께 깨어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멀리 있으면 못 받으시면 여러분 이 말씀은 다음 주에 오시면 교구 목사님을 통해서.